자, 첫 번째 경기. 자, 라요 대 에스파뇰. 자, 일단 라요 같은 경우에는 지금 주전 수비수 한 명이 결장. 그리고 에스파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최근 라인업과 비교했을 때 큰 결장자는 없습니다. 자, 우선 이제 라요 같은 경우에는 최근 좀 다섯 경기 연속 좀 승이 없을 정도로 다소 좀 주춤했지만 그래도 이제 직전 경기에서 알라베스 상대로 원정에서 승리를 거두면서 어느 정도 흐름 전환에 좀 성공을 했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직전 경기에서는 라요의 좀 주축 선수들이 어느 정도 좀 빠졌음에도 좀 불구하고 이제 알라베스 상대로 좋은 공수 밸런스와 효율적인 좀 플레이를 좀 통해서 이제 좀 승리를 좀 거뒀었죠. 네. 자, 그러면서 확실히 이제 좀 주춤한 흐름을 다시 좀 전환시키고 좀 라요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원정팀 이제 에스파뇰 같은 경우에는 전반기보다 이제 후반기에 더 좋은 행보를 좀 보이고 있고, 그리고 특히 지금 원정에서의 성적이 전반기보다는 많이 좀 좋아졌습니다. 네. 그래서 확실히 좀 후반기 들어서는 원정에서의 좀 경쟁력이 좀 많이 좀 좋아졌고, 특히 좀 수비적인 부분이 많이 좀 개선되면서 이제 원정에서 굉장히 좀 이제 대체로 좀 좋은 성적을 좀 거두고 있다, 이렇게 좀 말씀드려봅니다. 자, 물론 이제 후반기 원정에서의 그런 좀 성적이 대체로 좋은 그런 좀 에스파뇰이었긴 했지만, 자, 문제는 가장 최근 좀 원정 경기에서 마요르카 상대로 에스파뇰이 좀 일방적으로 좀 밀리며 굉장히 좀 무기력한 모습을 좀 보였습니다. 네. 그래서 일단 뭐 득점 기회도 좀 하나도 이제 거의 뭐 만들지 못했을 정도로 많이 좀 에스파뇰이 공격에서 무기력한 모습을 보였었고, 그리고 이제 어, 수비에서도 많이 좀 흔들리면서 어, 가장 이제 좀 최근 좀 원정에서의 경기력은 많이 안 좋았다라고도 평가할 수 있을 것 같네요. 자, 아무튼 이렇게 양 팀의 좀 최근 상황에 대해서 말씀드려봤습니다. 자, 일단 이번 시즌 뭐 라요 같은 경우에는 이제 템포가 빠르면서 공격적인 팀들 상대로는 주로 좀 맞불을 좀 놓고, 그리고 템포가 좀 느리면서 수비적으로 나서는 팀들 상대로는 같이 좀 템포를 늦추면서 경기를 좀 풀어가는 경우가 좀 많았습니다. 네. 그러니까 확실히 좀 상대팀의 그런 플레이 방식에 따라 이제 라요도 플레이에 좀 변주를 좀 주면서 이제 좀 계속해서 좀 풀어가고 있다. 어, 이렇게 좀 이번 시즌 라요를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네. 자, 근데 이제 상대팀이 뭐 에스파뇰이 뭐 대체로 좀 템포가 느리고, 그리고 주로 좀 안정적으로 좀 플레이한다는 점을 좀 고려하면은 라요 역시 좀 템포를 좀 느리게 가져가며 이번 경기에서는 어, 운영에 더 포커스를 둘 가능성도 있어 보입니다. 그러다 보니까 약간 좀 이런 점을 좀 고려한다고 하면은 뭐 이 경기는 뭐 대체로 좀 느린 템포로 이제 흘러갈 수 있다, 이렇게도 한번 말씀드려봐요.
자, 물론 이제 뭐 최근 좀 상대 전적을 좀 봤을 때 뭐 라요가 에스파뇰 상대로 연패를 좀 거두고 있을 만큼 약한 면모를 좀 보이긴 하지만 어, 그래도 이제 이번 시즌 뭐 전반적인 좀 행보나 경기력은 라요가 훨씬 더 나은 편이고, 그리고 직전 그런 원정 에스파뇰의 그런 최악의 경기력을 좀 고려하면은 어, 이번 경기 역시 좀 에스파뇰의 그런 좀 원정에서의 그런 경기력에 대한 기대치가 더 많이 좀 떨어질 수도 있다고 봅니다. 그렇죠? 그리고 이제 뭐 라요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이제 주축 선수들이 좀 돌아온 상태에서 이제 좀 경기를 좀 치르기 때문에 어 이제 여건도 더 좀 좋아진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. 자, 그래서 약간 이런 뭐 모든 요소들을 다 좀 고려를 했을 때 어 그래도 요 경기는 뭐 승패를 본다고 하면은 라요 사이드를 보는 게 어 조금 더 낫지 않을까 한번 좀 생각을 합니다. 자, 그래서 저는 요 경기는 내 승패를 본다고 하면은 라요 사이드로 보도록 할게요. 네, 라요 승 쪽 보는 경기. 자, 그리고 원래 이제 언오바도 같이 좀 말씀을 드려보는데 이번 좀 주말 회차에는 이제 해외 해축 중에서 이제 이피엘을 좀 제외하고는 언옵이 좀 없다 보니까 이제 뭐 승패나 뭐 핸디 정도로만 좀 말씀드린다는 점 미리 좀 전해드려 봅니다. 네. 자, 아무튼 네, 라요 승으로 좀 접근하도록 할게요, 이 경기. 자, 그 다음에 이제 아우쿠스부르크 대 이제 바이에른 뮌헨.
칵스님 별풍선 오십 개 감사합니다.
아이고, 칵스님 오십 개 후원 감사드립니다. 아, 일단은 바로 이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. 아, 네, 방금 보내드렸으니까 쪽지 한번 확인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. 아이고, 다시 한번 후원 감사드립니다. 자, 일단 아우쿠스부르크 같은 경우에는 지금 큰 결장자는 없습니다. 그렇죠? 그리고 이제 뮌헨 같은 경우에는 지금 코망, 파블로비치, 그리고 노이어, 그리고 우파메카노, 그리고 이제 알폰소 데이비스가 이제 결장 중이에요. 자, 그러면서 현재 좀 뮌헨의 이제 좀 전력 누수는 어느 정도 큰 편이다, 이렇게도 좀 전해드려 봅니다. 자, 우선 이제 아우쿠스부르크 같은 경우에는 현재 일곱 경기 연속 지금 무패행진 중으로 좋은 흐름을 좀 이어가고 있고, 그리고 가장 최근까지 이제 여섯 경기 연속 클린시트를 좀 기록했을 정도로 굉장히 좀 단단한 수비를 좀 보였습니다. 네, 그러면서 이제 뭐 직전 호펜하임전에서는 실점을 하며 이제 아쉽게 이제 어, 클린시트 그런 좀 기록이 깨지긴 했지만 어, 그럼에도 뭐 여전히 좀 견고한 좀 수비를 좀 보이고 있으면서 어, 이전과는 다르게 어, 굉장히 좀 수비가 이제 안정화된 그런 좀 아우쿠스부르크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아무튼 확실히 좀 최근 좀 아우쿠스부르크의 좀 수비는 굉장히 기대 이상이다, 이렇게도 좀 평가할 수 있을 것 같네요. 자, 그래도 뭐 전반적으로 뭐 뮌헨이 뭐 원정이라 해도 뭐 점유율을 좀 높게 가져가며 경기를 좀 운영할 것으로 보고, 그리고 아우쿠스부르크 같은 경우에는 라인을 좀 내려서 안, 안정적으로 좀 플레이를 하다가 역습을 통해 좀 종종 득점 기회를 좀 만드는 식으로 공격을 좀 풀어갈 것으로 봐요. 네. 그렇죠? 그러니까 약간 좀 이런 점을 고려한다고 하면은 뭐 당연히 이제 공격에서는 뭐 뮌헨이 더 좀 두각을 좀 나타낼 만한 경기다라고도 좀 전해드려 봅니다. 네.
자, 다만 이제 뭐 예전에 수비가 불안정한 그런 아우쿠스부르크였다고 하면은 뮌헨이 이제 쉽게 수비를 좀 공략할 수 있었겠지만, 어, 현재 아우쿠스부르크의 수비를 좀 공략하기는 좀 생각보다 뮌헨이 좀 어려울 수 있고, 뭐 그러다 보면은 아무래도 U자 빌드업을 좀 구사하는 빈도가 좀 많아질 수 있습니다. 네, 그렇죠. 아무래도 이제 U자 빌드업의 그런 좀 구사가 좀 많아진다고 하면은, 어, 그만큼 좀 뮌헨의 좀 공격이 좀 안 풀릴 그 좀 가능성도 염두는 해둬야 하는 경기지 않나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해봐요. 네. 그렇죠. 사실 뭐 아우쿠스부르크라는 팀이 뭐 수비가 이제 좋아질 거라는 좀 생각은 전혀 안 했었는데, 와, 거의 뭐 한두 달 사이에 갑자기 이제 좀 수비가 좀 많이 좋아진 거는 굉장히 또 놀라운 부분이라고도 볼 수가 있네요. 자, 물론 이제 뭐 뮌헨이 뭐 아우쿠스부르크보다 체급이 더 크고, 그리고 상대 전적을 좀 봤을 때도 최근 다섯 경기 전부 이제 뮌헨이 이겼을 정도로 강한 면모를 좀 보였기 때문에 이제 우세한 부분이 더 많다고는 볼 수 있지만, 어, 현 상황에서 뭐 아우쿠스부르크 상대로 그렇다고 이제 일 점 삼 대 그런 원정 뮌헨 승을 좀 보기에는 어, 좀 배당 대비 저는 좀 메리트가 없다고 보기 때문에, 어, 요 경기는 저는 많이 가져간다고 하면은, 어, 차라리 뭐 승패보다는 뭐 고배당 자비로 접근하는 게 이제 조금 더 낫지 않을까 한번 좀 생각을 합니다. 네. 그만큼 확실히 좀 최근 좀 아우쿠스부르크의 이제 좀, 어, 기세와 그리고 수비가 굉장히 좋다는 점, 그리고 이제 뮌헨 같은 경우에는 좀 전력 누수가 크다는 점과 좀 더불어 이제 이 경기 이후에는 이제, 어, 주중에 이제 좀 챔스 경기도 좀 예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라인업 운용에 있어서도 지금 전반적으로 어려울 수가 있어요. 네. 그래서 약간 뭐 요런, 어, 부분까지 다 고려를 했을 때는 현재 지금 뭐 일 점 삼 대 뮌헨 승은, 어, 그렇게 좀 메리트는 없다고 좀 판단하기 때문에, 어, 저는 요거는 본다고 하면은, 어, 그냥 고배당 자비로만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뭐 뮌헨이 좀 이긴다고 해도 한번 좀 일 점 사 정도의 좀 승을 좀 보고, 아, 그리고 요 경기는 무승부로 끝날 가능성도 뭐 배제는 못하기 때문에 이렇게, 어, 햄무알 무쪽, 네, 고배당 자비로 가져가는 경기 이렇게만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제노아 대 우디네세 경기. 자, 일단 제노아 같은 경우에는 주전 수비수 한 명이 결장. 그리고 이제 우디네세 같은 경우에는 주전 포워드 한 명, 그리고 수비수 한 명이 결장 중입니다. 자, 우선 이제 제노아 같은 경우에는 최근 세 경기 연속 지금 무패 행진을 좀 이어가다가 이제 직전 경기 유벤투스 상대로 원정에서 좀 패배를 하면서 이제 무패 행진이 끊겼습니다. 네. 자, 뭐 그래도 이제 뭐 유벤투스 상대로 제노아가 좀 비등비등한 모습을 좀 보이면서 이제 최근에 왜 흐름이 좀 좋았는지는 그런 좀 보여줬던, 어, 그거 좀 직전 경기 좀 제노아라고 볼 수가 있네요. 자, 그래서 확실히 좀 뭐 비록 이제 좀 무패 행진이 이제 좀 끊긴 했지만 뭐 여전히 뭐 경기력이나 기세는 좀 괜찮은 좀 제노아라고도 말씀드려 봅니다.
자, 그리고 이제 우디네세 같은 경우에도 뭐 이제 긴 무패 행진을 좀 이어가다가 이제 최근에 베로나와 이제 인터밀란 상대로 연달아 좀 지면서 다소 좀 주춤하고 있어요. 자, 다만 이제 뭐 우디네세 역시 어 현재 뭐 연패 중이긴 하지만 뭐 매 경기 좀 평균 이상의 좀 경기력을 좀 보이면서 확실히 뭐 경기력에서의 기복은 좀 크게 없는 편이다, 이렇게도 좀 말씀드려 봅니다. 자, 아무튼 이렇게 양 팀의 좀 최근 상황에 대해서 좀 전달해 드려봤네요. 자, 일단 뭐 최근 뭐 제노아의 그런 홈 경기들 좀 봤을 때는 비교적 약팀들 위주로만 상대를 했었고, 그리고 그런 뭐 약팀들 상대로는 제노아가 중원을 좀 잘 장악하면서 대체로 좀 유리하게 경기를 좀 풀어갔습니다. 네. 자, 다만 근데 이제 이번에는 최근 홈에서 상대했던 팀들과 달리 이제 비교적 이제 레벨이 높은 우디네세가 상대고, 그리고 특히 이제 최근 좀 우디네세 같은 경우에는 중원에서의 힘이 좀 워낙 좀 좋다 보니까 이런 우디네세 상대로 좀 제노아가 좀 중원을 좀 장악하기는 좀 다소 좀 어려울 것으로 봐요. 네. 저 그리고 오히려 뭐 현 상황만 봤을 때는 뭐 이제 제노아보다는 뭐 우디네세가 어 이번 경기에서 뭐 중원 싸움에서 더 이제 좀 우위를 점해도 좀 할 말 없는 좀 경기지 않을까도 한번 좀 생각을 합니다. 네. 자, 그만큼 확실히 좀 우디네세의 좀 경쟁력이 좀, 어, 그만큼 많이 좀 좋기 때문에 어, 이런 점을 좀 고려했을 때는 좀 생각보다 이제 이번 경기 좀 제노아가 경기를 좀 쉽게 풀어가기는 좀 어려울 것으로 본다라고도 말씀드려봐요. 네. 자, 물론 이제 상대 전적을 봤을 때 이제 최근 다섯 경기 기준 이제 이 승 삼 무로 이제 제노아가 강한 면모를 좀 보이고 있고, 그리고 현재 뭐 제노아가 뭐 홈에서도 좀 좋은 성적을 좀 거두고 있지만, 어, 그럼에도 지금 뭐 전력이나 뭐 경기력 면에서는 저는 뭐 개인적으로 어 이제 뭐 제노아보다는 우디네세가 더 우세하다고 보고, 그리고 뭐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뭐 이제 우디네세가 뭐 중원에서만 좀 밀리지 않는다고 하면은 어 충분히 뭐 이제 제노아 상대로 뭐 더 유리하게 좀 풀어갈 만한 요소도 또 많다고 보기 때문에 어 이런 점을 좀 고려한다고 하면은 저는 뭐 요 경기는 만약에 우디네세가 좀 열세인 상성을 깨고 어 그래 충분히 좀 좋은 결과를 좀 만들 수도 있는 경기로 이어지지 않을까 한번 좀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저는 네, 요 경기는 네, 승패를 본다고 하면은 우디네세 사이드로 접근하도록 할게요. 네, 분석 결과 봤을 때는 우디네세 프랭승 쪽 보는 경기로 이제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자, 자, 그 다음에 이제 니스 대 이제 낭트 경기 바로 이어서 가보도록 할게요. 자, 일단 니스 같은 경우에는 주전 미드필더 한 명, 그리고 좀 수비수 두 명이 좀 결장 중입니다. 그리고 이제 낭트 같은 경우에는 주전 미드필더 한 명, 그리고 수비수 한 명이 결장 중이에요. 아무튼 양 팀의 좀 결장자 이슈에 대해서 좀 전해드려 봤습니다.
자, 우선 이제 니스 같은 경우에는 근래 이제 사 연승을 이어가다가 이제 리옹 상대로 진 경기를 좀 기점으로 현재 이제 세 경기 연속 지금 승이 없는 상태입니다. 자, 그래서 확실히 이전에 비해 좀, 어, 현재 좀 모멘텀이나 좀 경기력이 다소 떨어진 그런 좀 니스라고 볼 수가 있고, 자, 그리고 이제 낭트 같은 경우에는 최근 홈에서 이제 릴 상대로 한 명 퇴장을 좀 당했는데도 불구하고 이제 승리를 좀 거두면서 이제 이변을 좀 만들었지만, 어, 그 후에 이제 뭐 르아브르 상대로 원정에서 좀 패배를 하면서 이제 흐름을 좀 이어가지는 못했습니다. 자, 게다가 이제 뭐 낭트 같은 경우에는 현재 뭐 홈에서는 연승 중인데 반해 이제 원정에서는 삼 연패 중으로 지금 홈과 원정에서의 편차가 크고, 그리고 특히 지금 원정에서는 세 경기 연속 멀티실점 이상을 좀 기록하며 지금 수비에서도 크게 좀 흔들리고 있습니다. 자, 게다가 이제 뭐 직접 뭐 원정 경기에서는 비교적 뭐 공격 전개가 안 좋은 그좀 르아브르 좀 상대로도 이제 세 골이나 좀 실점을 했을 정도로 수비가 많이 좀 불안정했죠. 네. 자, 그만큼 확실히 좀 현재 좀 낭트 같은 경우에는 원정에서 성적이 좀 많이 안 좋고, 특히 좀 수비가 좀 불안정하다 보니까 어느 정도 좀 실점 위험도 지금 큰 그런 좀 원정 낭트다라고도 말씀드려 봅니다. 자, 아무튼 이렇게 좀 양 팀의 좀 최근 상황에 대해서 전달해 드려봤네요. 자, 일단 뭐 전반적으로 뭐 점유율은 어느 정도 좀 비슷할 수 있지만, 그래도 이제 뭐 낭트보다는 지금 뭐 니스의 좀 전진성이나 뭐 공격 전개가 이제 좀 더 좋은 편이고, 그리고 이제 물론 뭐 니스도 어 최근 뭐 수비가 뭐 그리 좀 좋다고 보긴 어렵긴 하지만, 그래도 뭐 원정 낭트에 비해서는 비교적 이제 수비가 더 낫다 보니까 어 그래도 이제 그런 약간 낭트 상대로는 니스가 더 안정적인 좀 플레이를 좀 보이면서 어 좀 공수 방면에서 이제 좀 우세한 면모를 좀 보이지 않을까 한번 예상을 해봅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현재 좀 낭트가 지금 원정에서는 더더욱 좀 수비 뒷공간을 좀 잘 허용하고 있고, 그리고 페널티 박스 진입도 쉽게 좀 허용하고 있기 때문에 어, 이런 약간 낭트의 그런 헐거운 수비를 니스가 좀 잘 공략해 어, 그러면서 좀 비교적 좀 득점기회를 많이 좀 창출하지 않을까 한번 좀 생각을 해봐요. 그리고 이제 약간 이런 점을 좀 고려한다고 하면은 뭐 이번 경기에서 좀 니스의 공격이 어느 정도 좀 살아날 만한 요소도 이제 있어 보인다라고도 전해드려 봅니다. 네. 자, 물론 이제 이전보다 지금 니스의 페이스가 많이 좀 떨어진 상태고, 그리고 상대 전적을 좀 봤을 때도 지금 여섯 경기 연속 니스가 낭트 상대로 승이 없었을 만큼 어, 상성상 좀 약한 면모를 좀 보이기도 했습니다. 자, 다만 근데 이제 그 점들을 좀 감안을 해도 뭐 현재 지금 낭트의 그런 좀 심각한 그런 원정 수비와 이제 경기력을 좀 고려하면은 어, 그래도 이제 니스가 좀 열세인 상성을 깨고 어, 또 좀 반등할 좀 모먼트를 좀 만들 가능성이 더 높지 않을까 한번 좀 생각을 합니다. 네. 좀 그만큼 확실히 최근 좀 낭트의 그런 원정 경기력이 좀 많이 좀 심각하다 보니까 어, 그 부분을 더 좀 중점적으로 봤을 때는 어, 그래도 여기는 뭐 니스 사이드로 보는 게 더 맞지 않나 싶어서 이거는 니스 쪽으로 접근하도록 할게요. 그래서 저는 분석 결과 봤을 때는 이 경기는 니스 승으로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.
자, 그 다음에 이제 헤이렌베인 대 빌럼 경기 이어가 보도록 할게요. 자, 헤이렌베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주전 포워드 한 명 결장. 자, 그리고 이제 빌럼 같은 경우에는 주전 포워드 두 명, 그리고 미드필더 한 명, 그리고 수비수 한 명이 결장 중입니다. 자, 그래서 현재 이제 헤이렌베인에 비해 이제 빌럼의 좀 전력 누수가 이제 더 좀 큰 편이고, 뭐 그러다 보니까 확실히 전력 누수가 더 큰 쪽은 좀 빌럼이다라고도 좀 전해드려 봅니다. 자, 우선 이제 헤이렌베인 같은 경우에는 최근 세 경기 기준 이제 일 무 이 패로 하락세를 좀 타고 있지만, 어, 그래도 이제 홈에서는 네 경기 연속 무패 행진을 좀 이어가는 중으로 나름 좀 괜찮은 행보를 좀 보이고 있습니다. 저 그리고 이제 뭐 헤이렌베인 같은 경우에는 뭐 시즌 초반부터 확실히 좀 홈과 원정에서의 이제 좀 편차가 좀 컸을 만큼 원정에서는 좀 경쟁력이 많이 떨어지지만, 어 그래도 뭐 현재까지 뭐 홈에서는 계속해서 좀 준수한 그런 좀 경기력을 좀 보이면서 어 확실히 어느 정도 좀 기대치가 좀 높은 그런 좀 홈 헤이렌베인이라고 볼 수가 있네요. 자, 그리고 이제 뭐 반면에 뭐 이제 빌럼 같은 경우에는 지금 오 연패 중으로 하락세를 좀 타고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이전과 달리 최근 뭐 빌럼 같은 경우에는 수비가 크게 흔들리면서 어, 현재 좀 공수 밸런스가 많이 좀 무너진 상태라고 볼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이제 빌럼 같은 경우에는 최근 좀 계속되는 그런 좀 패배로 인해 어느덧 이제 강등권까지 떨어진 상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자, 아무튼 이렇게 좀 양팀의 좀, 어, 최근 상황에 대해서 간략하게나마 좀 말씀드려봤네요. 자, 일단 네, 요 경기는 뭐 경기 양상을 좀 봤을 때 그래도 이제 헤이렌베인이 뭐 초반부터 이제 좀 더 라인을 올려 적극적인 공격을 좀 보일 수 있다고 봅니다. 자, 그리고 빌럼 같은 경우에는 좀 라인을 좀 내려 이제 좀 수비적으로 좀 플레이하다가 어느 정도 역습 위주로 공격을 좀 풀어갈 것으로 봐요. 자, 그러니까 확실히 좀 이런 점을 좀 고려했을 때는 어 이제 뭐 아무래도 이제 헤이렌베인이 더 좀 공격에서 좀 두각에 나타낼 만한 그런 좀 경기로 흘러갈 수 있다, 이렇게 좀 말씀드려 봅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빌럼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이제 측면 돌파를 좀 쉽게 허용하면서 지금 측면 수비가 좀 취약하다 보니까 어, 이런 약간 뭐 빌럼 상대로는 이제 헤이렌베인이 좀 측면 위주로 이제 공격을 좀 전개해 나갈 수 있고, 그리고 현재 뭐 빌럼보다는 뭐 헤이렌베인의 공격 전개가 더 좋다 보니까 어, 이런 점을 좀 고려한다고 하면은 그래도 이제 공격에서도 더 이제 헤이렌베인이 좀 두각을 좀 나타내는 식으로 이제 이어지지 않을까 예상을 해봐요. 네, 그렇죠. 그리고 확실히 현재 좀 빌럼의 좀 수비 밸런스가 좀 많이 좀 무너졌고, 그리고 이제 좀 수비 조직력 또한 좀 떨어진 점을 좀 고려하면은 그래도 좀 더 뭐 수월하게 좀 헤이렌베인이 빌럼의 좀 수비를 좀 공략할 수 있다, 이렇게도 좀 보여집니다.
자, 그래서 일단 뭐 현재 지금 빌럼의 좀 흐름과 경기력이 많이 안 좋다는 점과 좀 더불어 지금 뭐 전력 누수도 이제 비교적 지금 큰 편이고, 게다가 이제 리그 기준 원정에서는 지금 다섯 경기 연속 승이 없는 상태로 원정에서도 좀 많이 약한 면모를 보인다는 점까지 고려하면은 어 그래도 이 경기는 그래도 홈 헤이렌베인이 어 그래도 충분히 좀 좋은 결과를 좀 만들지 않을까 한번 좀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아무튼 뭐 이런 점들을 고려했을 때 이 경기는 저는 승패 본다고 하면은 헤이렌베인 사이드로 접근하도록 하겠습니다. 헤이렌베인 승쪽 보는 경기로 가져가도록 할게요. 자, 그 다음에 이제 챔피언십 경기 블랙번 대 미들즈브러. 자, 블랙번 같은 경우에는 주전 포워드 한 명, 그리고 지금 수비수 두 명이 좀 결장 중입니다. 그리고 이제 미들즈브러 같은 경우에는 주전 수비수 두 명이 결장 중이에요. 자, 그러니까 현재 뭐 양팀 다 이제 후방에서의 좀 전력 누수가 어느 정도 큰 편이다, 이렇게도 좀 전해드려 봅니다. 자, 우선 이제 블랙번 같은 경우에는 현재 사 연패 중으로 하락세를 타고 있고, 그리고 이제 이로 인해 육 위권 경쟁에서 좀 밀리며 어느덧 리그 십일 위까지 좀 떨어졌습니다. 그리고 이제 뭐 블랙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올해 이월 말에 이제 이스마일 감독이 새로 좀 부임했는데, 오히려 이제 이스마일 감독이 부임한 후에 더 경기력이 좀 안 좋아지며 연패를 좀 거두고 있습니다. 그렇죠. 그래서 이제 이스마일 좀 감독 체제로 좀 바뀐 후 현재 뭐 전패 중인 만큼 어 이제 더더욱 지금 뭐 상황이 안 좋아진 그런 좀 블랙번이라고도 볼 수가 있네요. 자, 그리고 이제 원정팀 뭐 미들즈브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최근 세 경기 기준 이제 이 승 일 무로 좋은 흐름을 좀 이어가고 있고, 그리고 이제 두 달 전에 긴 연패를 좀 이어갔을 때와 좀 비교하면은 어 현재는 좀 경기력이 좀 많이 올라오며 분위기가 좀 좋아졌습니다. 그래서 이제 한동안은 굉장히 좀 긴 부진을 겪었던 거죠 미들즈브러인데, 그래도 이제 그런 시기를 좀 잘 극복하면서 어 다시금 이제 좀 좋은 흐름을 좀 이어가고 있네요. 자, 그래서 뭐 확실히 뭐 두 달 전에 뭐 공수별, 공수 밸런스가 좀 많이 무너졌었던 그런 좀 미들즈브러라고 했다면, 어, 블랙번 상대로 뭐 끌려다닐 가능성이 좀 높았겠지만, 현재는 이제 그때에 비해 이제 미들즈브러의 그런 좀 공수 밸런스가 많이 좋아졌고, 그리고 이제 후방에서의 좀 안정감도 좀 두 달 전에 비해서는 이제 많이 좀 향상되었기 때문에 어, 현재 그래도 흐름이 안 좋은 좀 블랙번 상대로는 그래도 미들즈브러가 경기를 좀 잘 운영할 것으로 봅니다. 그렇죠? 그리고 오히려 이제 최근 좀 경기력과 뭐 공수 밸런스는 블랙번이 훨씬 더 지금 안 좋은 상태라고도 볼 수가 있죠. 그렇죠?
자, 그래서 일단 뭐 보통 뭐 감독이 좀 바뀐 후에는 뭐 최소한 현상 유지라도 하는 경우가 좀 많은데, 현재 뭐 블랙번은 감독이 좀 바뀐 후에 더더욱 좀 경기력이랑 좀 성적이 좀 떨어졌고, 그러다 보니까 이제 좀 분위기도 이제 더더욱 좀 안 좋아진 상태라고 볼 수가 있어요. 저 그래서 현재 뭐 전반적으로 좀 총체적 난국인 그죠 블랙번이라 볼 수 있기 때문에 어 이런 상황에서 솔직히 지금 블랙번이 뭐 미들즈브러 상대로 좋은 결과를 좀 만들 거란 기대는 잘 안 되기 때문에 어 저는 이 경기는 내 승패를 본다고 하면은 어 그래도 미들즈브러 사이드를 보는 게 그래도 더 낫지 않을까 한번 좀 생각을 합니다. 자, 그만큼 확실히 좀 팀 내 케미랑 좀 조직력이 많이 무너졌고, 그리고 경기력과 지금 흐름도 많이 안 좋은 그런 좀 블랙번이 상대다 보니까 그래도 이런 뭐 블랙번 상대로는 미들즈브러가 그래도 좀 좋은 결과를 좀 만들어서 흐름을 이어가지 않을까 좀 싶어서 이번에 미들즈브러 사이드로 접근하도록 할게요. 자, 아무튼 이제 이렇게까지 해서 오늘 이제 해외 축구에 대한 분석은 전부 다 마무리가 되었습니다. 자, 어느 정도 분석이 좀 괜찮다 이제 생각되신 분들은 추천이랑 질차 한 번씩 눌러주시면은 감사드리고, 자, 그리고 이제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은 어, 채팅으로 질문 주시면 바로 답변해 드리도록 할게요. 자, 아무튼 이제 오늘도 끝까지 분석 방송 봐주신 분들 대단히 감사드립니다. 네, 감사합니다.